네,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그 제가 별 몇 번까지 썼지? 별 3번까지 썼나? 좀 보고 좀 얘기해 줘봐. <laughs> 별 3번까지 썼어? 이게 별 네 번째는 뭐냐면요. 이제 우리의 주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아까는 지수 법칙이 지수가 어디까지 썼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아까? mn 값이 뭐일 때? 양의 정수일 때까지 쓸 수 있었거든. 근데 우리가 양의 정수가 아니고 걔네들 지수를 확장시켜서 어디까지 확장을 시킬 건지를 한번 보고 싶은 게 목적이랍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이 있고 이 지수가 이게 자연수가 오게 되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밑은 뭐뭐뭐가 다 올 수 있냐면 양수도 올 수 있는데 0도 올 수 있고 음수가 다 올 수 있어요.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8 그런 식으로, 맞지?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자연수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얘네들 이렇게 그 지수를 정수에서 유리수에서 또 무리수에서 또 어디까지? 실수까지 이렇게 확장을 시키고 싶대. 실수까지. 그 실수까지 확장시키고 싶을 때 우리는 여기 있는 항상 밑은 뭐밖에 못 올 수가 없냐면 양수만 와야 된다는 성질을 갖고 있답니다. 양수만. 근데 그게 왜 그런지는 이제 밑에 있는 성질을 쓰면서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걔네 갖고 있는 지수 법칙 때 하나 써볼 건데 첫 번째 1번은 이게 있답니다. 이거는 항상 약속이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모든 수의 0제곱은 뭐죠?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라고 이렇게 외우셔야 합니다. 첫 번째 모든 수의 0제곱은 1. 응? 두 번째는 a의 마이너스 n제곱이 있거든? 그 앞에 지수가 음수가 들어있는 케이스인데 음수를 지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는 a n제곱분의 1 쓰기도 하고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의 n제곱도 1이잖아, 맞죠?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어? a분의 1의 몇 제곱? n제곱 쓸 수도 있답니다. 맞죠? 여기 괜찮을까지? 여기가 괜찮을까지? 저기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어떤 거냐면 봐봐. 우리가 마이너스를 지웠더니 분모로 갔잖아요. 근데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 0 되면 안 되죠. <laughs> 음수는 될 수 있어요. 0이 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부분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맞죠? 그쵸? 그럼 두 번째는 이게 있어요. 두 번째는 m 루트의 a의 n제곱을 뭐라 쓸 수 있냐면 a의 몇 분의 몇? n분의 n. 앞에 거 분의 뒤에 거. 뭐라고? 앞에 거 분의 뒤에 거. 그러면 우리 물어볼게. m 루트 a는 뭐라 쓸 수 있어요? m 루트 a는 뭐라 쓸 수 있죠? 그러면 a의 몇 분의 몇? N분의 1이겠죠. 맞지? 그럼 얘네들 갖다가 왜 우리가 음수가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번 봐볼게요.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루트 a는 뭐와 똑같아요? 루트 a는 아무것도 없으면 뭐가 생략됐다고 하죠? 2지. 맞지? 그럼 얘는 a의 몇 분의 몇? 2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맞죠? 근데 물어볼게요. 우리가 이 값이 실수값을 갖기 위해서는 루트 안에 있는 값이 항상 뭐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되죠, 맞죠? 음수가 오면 허수가 되니까, 맞지? 그래서 이거 성질에 의해서 음수가 와도 안 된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쟤네들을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양수만 와야 된다는 것만 봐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거기에 가지고 만들어진 지수 법칙은 am제곱 곱하기 an제곱은 뭐가 되죠? a의 뭐? m 플러스 n 되는 것도 괜찮을 거고, 맞지? 응? 그다음 네 번째, 이제 a의 m제곱에 나누기 a의 n제곱은 a의 m 빼기 n 이렇게 쓸 거예요, 맞지? m 빼기 쓸 것이고, 다섯 번째는 ab의 n제곱 뭐죠? ab의 n제곱은 a의 n제곱, b의 n제곱이 될 것이고, 여섯 번째는 b분의 a의 n제곱은 뭐가 되죠? b의 n제곱에 a의 n제곱 된다는 게 우리 알고 있는 지수의 확장 공식이 된답니다. 응? 우선 내용은 이게 다긴 한데 우리가 문제 푸는 유형들은 문제 풀 때마다 각각의 그 내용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쓰면 그냥 이거는 그냥 필기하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걔네들 문제 풀 수 있는 유형들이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제가 꼭 써라고 하는 건 꼭 써요. 알겠지? 알겠지? 저희 듣고는 있는 건지 마는 건지 꼭 써야 하는 건 꼭 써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 우선은 예제 4번부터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4번부터.
지금 거 쓰라고요?
아니요, 지금 말고 이따 제가 얘기할게요. 이건 지금 지수 계산하는 방식도 볼 거거든요. 첫 번째 보시면 1번은 이렇게 했어요. 1번은 뭐였냐면 2의 2분의 1에다가 곱하기 루트의 8이 있대요. 8. 이거 먼저 계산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아무것도 안 써있으면 뭐가 생략됐다고? 뭐가 생략됐죠? 아무것도 안 써있으면 2가 생략됐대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쓰시게 되면 첫 번째는 2의 2분의 1에다가 맞죠? 곱하기 2 루트의 8은 2의 몇 제곱? 세제곱 되는 괜찮죠? 맞죠? 맞죠? 그럼 지수 법칙에서는 2의 2분의 1에다가 n 곱하기 2의 몇 분의 몇? 앞에 거 분의 뒤에 거. 몇 분의 몇? 2분의 3이 될 거야. 맞죠? 2분의 3. 그럼 두 개 곱하면 뭐가 됩니까? 지수끼리 뭐예요? 더하지. 그럼 2의 뭐가 돼? 제곱이니까 답은 4 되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된대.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이겁니다. 두 번째는 6의 3분의 2에다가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2가 있고 나누기 6 루트에 뭐가 있죠? 3이 있다는 것도 괜찮죠? 맞죠? 맞죠? 네, 우리 물어볼게. 6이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뭐의 곱이에요? 2하고 3의 곱이지, 맞죠? 그러면은 2 곱하기 3의 몇 분의 몇? 2분의 3이 되는 것도 미쳤죠? 2분의 3이 뭐예요?
3분의 1이에요. 3분의 2. 이래야 되고, 그다음 곱하기 뭐죠? 2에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지수로 고치게 되면 나누기 뭐가 될까? 나누기 3의 몇 분의 몇? 6분의 1 되는 거였죠. 정점 6분의 1 맞지? 이거 빨리 익숙하게 와야 돼요. 그럼 보시면 우리가 AB의 n제곱은 AN, BN이죠. 맞지? 그렇죠? AB의 n제곱은 AN, BN이니까 첫 번째는 2의 3분의 2 곱하기 3의 3분의 2에다가 맞죠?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나누기 3의 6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맞지? 응. 첫 번째부터 볼게요. 그럼 얘 보시면 두 개를 곱했기 때문에 지수끼리는 뭐 하셔야 돼요? 더하죠. 그러면 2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뭐가 돼? 2의 0제곱 될 거죠. 맞지? 응? 그 다음에 이거 나누기 이거거든? 나누기면 두 개 뭐 한다고 했죠? 빼죠. 그럼 3에 뭐가 되겠어? 6분의 4에서 6분의 1 빼면 6분의 3. 6분의 3은 2분의 1 되는 게 괜찮죠. 맞지? 응. 그럼 첫 번째는 2의 0제곱은 1이고 얘는 루트의 3이니까 답은 루트 3 된다는 것도 확인 가능하죠. 맞지? 이게 괜찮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게 계산이 좀 복잡해. 그래서 좀 약간 어렵긴 해. 세 번째 보시면 세 번째는 마이너스 5의 제곱에 2분의 3을 계산해보고 싶답니다. 예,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항상 가로 안에 거 먼저 계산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 마이너스 5의 제곱은 뭐가 똑같아요? 5의 제곱이 똑같고 거기에 관련돼서 몇 분의 몇? 2분의 3만 계산하시면 돼요. 맞죠? 근데 우리가 a의 m제곱의 n제곱은 뭐가 똑같지? 5의 세제곱이니까 125하고 똑같은 문제가 되겠죠. 맞죠? 맞죠? 그럼 네 번째 이겁니다. 네 번째는 2의 2 플러스 루트 3, 2인가요? 2. 나누기 2의 루트 2 빼기 1이 합니다. 그럼 나누기 때문에 우리가 지수는 어떻게 해야 돼? 두 개를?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셔야죠. 빼면 뭐가 될까? 3이니까 2의 세제곱은 8 되는 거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예제 4번에 있는 거를 다 뭐를 이용해서? 지수 법칙인데 다 뭐? 루트를 고치는 방법으로 다 고쳤죠. 맞죠? 그쵸? 응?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필수예제 5번도 같이 한번 볼게요. 필수예제 5번. 네, 필수예제 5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부터 같이 한번 봐볼 건데 왜 힘 좀 냅시다. 필수예제 5번은요. 제가 1번하고 3번만 풀 거거든요. 아니, 그냥 1, 2, 3번 풀게요. 4번은 좀 쉬워서. 1, 2, 3번 풀게요. 1번만 보면 1번은 A의 2분의 3에다가 곱하기 A의 6분의 1이래. 그게 몇 분의 몇이냐면 5분의 3이 된답니다. 그럼 첫 번째 거 먼저 계산하고 싶은데요. 얘네 곱하게 되면 지수끼리는 뭐하죠? 더하지. 그러면 A에 2분의 3 더하기 6분의 1은 다 지수를 6으로 맞춰볼게요. 그러면 뭐지? 6분의 9 플러스 6분의 1이 되죠. 맞지? 응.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전체 몇 분의 몇? 5분의 3을 계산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맞죠? 응. 그럼 얘는 뭐가 돼, 그러면? 위에는? 6분의 10은 뭐가 똑같지? A에? 3분의 5에 5분의 3이니까 답은 뭐가 될까? A만 하게 문제 정답 되게 된 거죠. 응? 네, 두 번째. 4제곱근 루트에 A의 세제곱근 루트에 A 되는 거지. 맞죠? 응? 그럼 얘는 우리가 하나씩 한번 먼저 나타내 볼게요. 보시면 첫 번째 거는 요거 하나만 나타내면 루트가 몇 개 있어요? 얘는 몇 개 있어, 루트가? 하나만 걸쳐있지. 그러면 첫 번째 얘는 4 루트에 A가 되어 있게, 맞죠? 루트를 풀게 되면, 맞지? 그럼 얘는 루트가 몇 개 있죠? 두 개 걸쳐있지. 두 개를 하나로 합칠 때 어떻게 한다고? 곱한다고 했죠. 그러면 12 루트에 뭐? A 되겠지, 맞지? 맞죠? 근데 우리가 이걸 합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숫자하고 여기 있는 숫자가 어때야 돼요? 같으려면 몇을 곱해야 돼? 3이면 여기도 뭐를 곱해야 돼? 3을 곱하면 되는 거죠, 맞지? 그럼 곱하게 되면 뭐가 돼? 10이 뭐가 돼? 응. 3하고 1 곱하면 A에 4제곱 되는 것도 괜찮아요, 맞죠? 근데 우리가 아까 곱한 것만큼 어떻게 할 수 있어? 나눌 수도 있죠. 그럼 뭐가 돼요, 그러면? 3루트에 A 되는 거 괜찮죠, 맞죠? 응? 괜찮아? 좀 어렵거든, 맞지? 이게 왜 어렵냐면 잘 안 써먹어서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그 공식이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거를 잘 안 써먹어서 그래. 써먹을 일이 거의 없어서 그래. 세 번째는 이겁니다. 세 번째는 세제곱근의 루트를 붙이시고 여기는 세제곱근의 루트의 a에다가 루트 a에다가 곱하기 a가 있답니다. 한번 우리가 정리해서 한번 써볼게요. 얘는 좀 적어놔봐요. 얘는 좀 어려워서 이 두 개는 좀 어려워서 좀 적어놔야 될 것 같아. 응? 우리 한번 보시면 우리 첫 번째 아무것도 안 써있으면 뭐가 생겼다고? 2. 그러면 2가 생겼댔어요. 응? 하나씩 한번 풀어 써볼게요. 첫 번째는 뭐가 될까요? 분자는 3이 몇이야? 6루트 A 맞지? 응? 맞죠? 얘는 뭐가 돼? 3, 3은 뭐야? 9루트 A 되죠, 맞지? 그럼 얘는 곱하면 뭐가 돼? 3루트 A 되는 거 괜찮죠, 맞죠? 응. 그럼 얘는 맞춰야 되거든요? 보시면 6하고 9하고 3하고 동시에 맞출 수 있는 게 뭐예요? 네, 18이에요. 18. 그 분모는 뭐가 될까요? A 몇 제곱? 2제곱 맞지? 어? 얘는 뭐가 돼? 3을 곱하니까 A의 몇 제곱? 세제곱. 얘는 6 곱하니까 A 몇 제곱? 6제곱 되죠, 맞지? 그럼 뭐가 될까요? 18에 뭐가 돼? 9에서 2 빼면 뭐가 되지? 7제곱 되는 것이 문제 정답 되죠, 맞죠? 잠깐 필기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제 몇 개 안 남았거든요? 하나, 둘, 세 개? 하고 4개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4개, 5개 남았거든? 5개만 보면 되니까. 자, 먼저 필기해보시죠. 이제 6번을 보시면 6번은 어떤 것이냐면요. 이제 거듭제곱의 대소관계가 있는데, 우리 거듭제곱의 대소관계의 특징은 뭐냐면, 얘 봤더니 루트가 3루트 3, 4루트 4, 그 다음에 12루트 12가 있는데, 그럼 걔네들이 갖고 있는 그 루트 앞에 있는 숫자를 어떻게 하면 돼요? 똑같이? 맞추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 앞에 있는 이 루트 앞에 있는 숫자 3하고 4하고 12를 같은 걸로 맞춰주시면 안에 있는 숫자로 비교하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거를 얘네 똑같이 12루트로 다 맞추고 싶거든요. 그럼 첫 번째 것도 12루트, 두 번째 것도 12루트, 세 번째 것도 12루트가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12 그냥 그대로 붙이시면 되겠네, 맞지? 그럼 얘도 3하고 4 붙이신 다음에 확인 한번 해볼게요. 3하고 4 붙이신 다음에 처음에 3이 12가 되기 위해서는 몇을 곱해야 돼요? 그럼 얘도 몇을 곱해야 돼? 4를 곱해야 되고, 맞지? 그 다음에 4가 12가 되기 위해서는 몇을 곱해야 돼? 그럼 얘도 3을 곱해야 되거든, 맞지? 응. 물어볼게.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3의 4제곱은? 응, 81. 4의 세제곱은? 64. 그럼 얘는 몇이야? 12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럼 누가 제일 크겠어? 세제곱근 루트 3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4제곱근 루트 4가 그 다음에 크고, 나머지 12제곱 루트 12가 제일 크겠죠. 맞죠? 그죠? 이렇게 막 비교할 수 있는 게 우리 얘기하는 예제 6번의 문제가 된답니다. 그럼 예제 7번은 이제 뭐냐면, 예제 7번은 우리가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식이거든요. 그럼 첫 번째 봤더니, 첫 번째는 A 플러스 B, A 빼기 B. 그럼 뭐가 딱 생각나죠? 머릿속에? 합차. 그거 어떻게 써야 돼? A의 2분의 1에 제곱 빼기 1하고 똑같죠? 맞지? 그럼 뭐가 되겠어? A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맞죠? 네, 우리가 두 번째는 이걸 써야 되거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혹시 이 공식 기억나나요?
어떤 거냐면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죠? 얘는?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뭐? b제곱 쓰는 거 괜찮죠? 머릿속에 사장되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봐봐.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보면 얘를 a의 3분의 1의 세제곱이어 쓰고 얘를 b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에 붙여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a 세제곱 빼기 b1이 세제곱이죠. 맞지? 맞지? 그럼 우리가 그럼 이거를 이 원칙에다가 똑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그럼 똑같이 나눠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쓰시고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하니까 a의 3분의 2에 플러스 두 개 곱하면 a의 3분의 1, b의 마이너스 3분의 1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b의 마이너스 3분의 2 되는 거 괜찮죠? 여기까지. 맞지? 거기다가 나누기 뭐 한다고? 나누기? A의 3분의 1하고 빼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빼신대요. 맞죠? 그럼 얘 두 개가 이쁘게 지워진답니다. 그 문제 정답 뭐가 되겠어? 이거면 문제 정답 되겠죠. 맞죠? 응? 괜찮죠? 응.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얘는 아마 적어 놓으셔야 돼요. 공식이 있기 때문에. 응. 그래서 우리 어떤 공식이 있냐면 얘는 지수 배수 공식이 있답니다. 응. 이게 있답니다. 지수의 배수 공식. 그럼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우리 a의 x에다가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가 뭐로 되어 있냐면 t라고 되어 있다고 한답니다. 한번 얘는 x가 뭐가 와도 상관없고 a가 뭐가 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1번은 지수를 두 배 시키는 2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x를 구하고 싶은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 거는 지수를 3배 시키는 a의 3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3x를 구하는 것이 이제 두 번째 목적이 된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지수가 몇 배가 된 거냐면 이게 2배가 된 거고요. 두 번째 건 지수가 몇 배? 3배가 된다는 것도 의미하는 거죠. 맞죠? 응.
쌤, 저거 답 X예요.
어디요?
AX.
아, X승으로 써서 내가. 그리고 숫자 말고 X승으로 썼어. 숫자로 쓰면 그 숫자가 아니면 아닌 것처럼 볼 수가 있어서. 응. 네, 혹시 기억나세요? 지수가 2배이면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세요? 그때 유리식 때 했었는데. 지수 2배면 t의 제곱 빼기 2였어요. 왠지는 설명해 드릴게요. 지수 3배면 t의 세제곱 빼기 3t라는 공식이 나온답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보시면 이겁니다.
우리 지수 두 배면 이거거든? A의 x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인데 얘는 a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빼기 두 배의 띵, 띵 곱해야 돼, 맞지? 곱하는데 두 개 곱하면 a 몇 제곱? 0제곱이죠, 맞죠? A 0제곱은 1이죠. 그래서 얘네들은 얘가 t이기 때문에 그럼 뭐가 됐어요? 우리는 t의 제곱 빼기 2 이렇게 된답니다. 음? 네, 우리가 이제 두 번째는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은 이런 공식도 있었어요. 어떤 걸 썼냐면 여기 밑에 써드릴게. 우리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에 빼기 3의 ab의 a 플러스 b라는 공식이 있었어요. 맞죠? 응? 그거대로 쓰게 되면 얘는 첫 번째 거는 그냥 쓰니까 ax 플러스 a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빼기 3의 ax의 a 마이너스 x의 ax 플러스 a 빼기 x가 이렇게 될 거예요. 맞지? 응. 그럼 얘네들은 얘가 바로 t가 되고 얘는 0제곱이니까 1이고 얘는 바로 t가 되는 거지. 그 t의 제곱 빼기 몇 t? 3t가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t의 세제곱 빼기 3t. 응? 괜찮아 여기까지? 응? 그러니까 t의 세제곱 빼기 3t. 괜찮죠? 우리 그럼 얘네들 보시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공식을 좀 찾아낼 수가 있는데 봐보세요. 첫 번째 보시면 1번 여기 있는 조건에서 1번으로 가게 되면 지수가 몇 배 됐어? 2배 됐지. 맞죠? 2배 됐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는? T의 제곱 마이너스 2니까 7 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맞죠? 응? 그 다음에 우리는 얘부터 볼게. 얘는 몇 배 됐죠, 지수가? 3배 됐지. 그럼 3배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T의 세제곱 빼기 3t. 그럼 몇이 되겠어? 18이죠. 맞죠? 그럼 이제 2번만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2번은 어떻게 된 거야? 는 게 아니고 줄어들었죠. 그럼 줄어들면 어떡하냐? 얘를 t로 잡고 이거를 제곱해 볼게요. 뭐 해보자고? 그럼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제곱하면 a의 1제곱 맞지? 마이너스 a의 2분의 1에 a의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a의 마이너스 1의 값은 t의 제곱 되는 거죠. 맞지? 맞지? 근데 물어볼게요. 얘는 뭐가 돼? 얘는? 얘는? 응. 그럼 3에서 2 빼면 뭐가 돼? 1이지. 그럼 1의 값이 t니까 t의 제곱이니까 t는 뭐 또는 뭐 나와요? 뿔마 1이 되는데 문제에서는 조건이 a가 1보다 크다고 했네? 그럼 얘는 1보다 큰 값이고 얘는 1보다 작은 값이지, 맞죠? 그럼 t는 뭐밖에 안 돼서 그러면? 1밖에 안 되겠죠. 맞죠? 먼저 필기 해보시고 딱 두 문제만 더 보면 되니까요. 필기 좀 해놓고 공식들이 있으니까요.
네, 저기 7번, 9번부터 보시면요. 우리 9번은 a의 2x가 2라고 했을 때 우리가 a의 x 빼기 a의 마이너스 x분의 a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거든요. 이처럼 ax가 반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문제를 푸셔야 되냐면요. 여기 위 아래에 있는 식 있잖아, 맞죠? 위 아래에 있는 식에다가 뭐를 곱하시냐면 a의 x를 이렇게 곱하셔야 돼요, 둘 다. 곱하시고 시작하셔야 돼요. 그럼 첫 번째 ax를 두 번 곱하면 뭐가 돼? a 몇 x가 돼요? Ax. 그 다음에 a-x하고 ax를 곱하면 a 0제곱이죠. 그럼 빼기 1. 그러면은 aex에다가 플러스 뭐가 돼? 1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ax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2 빼기 1에다가 2 플러스 1이니까 답이 뭐가 되겠어? 3이 되는 게 얘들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원칙은 똑같으니까 a에 x를 곱해서 문제 푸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예제 10번은 시험에 되게 잘 나오는 예제예요. 정말 이거 안 나오면 정말 그 선생님은 정말 이상한 분이시기 때문에 나오는 예제예요. 근데 봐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 1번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1번은 어떻게 보시냐면 봐보세요. 63의 x제곱인데 9는 3의 몇 제곱? 2제곱. 그 다음에 7의 y인데 81은 3의 몇 제곱? 4제곱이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지수에 똑같은 걸 곱해서 상관없거든요. 양쪽이 맞지? 그래서 어떻게 곱하냐면 얘도 x분의 1하고 x분의 1을 곱하고 얘는 y분의 1하고 y분의 1 이렇게 곱할 거예요. 곱하면 얘는 첫 번째가 어떻게 되죠? 63은 어떻게 돼? 3의 x분의 2가 될 것이고 얘는 7은 뭐가 돼? 3의 y분의 4 되는 거 괜찮죠? 맞죠? 응. 근데 우리가 원하는 x분의 2 빼기 y분의 4는 이 두 지수를 어떻게 한 거야? 뺀 거죠. 빼려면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 나눌 수밖에 없어요. 맞죠? 그럼 우리가 63에서 7로 나누면 뭐가 되죠? 9의 값이 3의 x분의 2 빼기 y분의 4 되는 거 괜찮죠? 맞죠? 근데 9는 3의 몇 제곱? 그렇지. 3의 제곱이기 때문에 문제 정답인 x분의 2 빼기 y분의 4의 값은 다 뭐가 되겠어요? 2가 되는 게 문제 정답 된다는 거죠. 여기 괜찮죠? 여기까지? 어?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좀 약간의 응용이 된 게 뭐냐면 얘는 얘처럼 옆에 옮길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 옮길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얘처럼 옮길 수 있는 기준이 없으면 끝에를 는 k로 잡아서 식을 자꾸 풀 거예요. 뭘로 잡아서? 는 k로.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풀 거냐면 첫 번째는 3의 x승도 k, 그 다음에 4의 y승도 k, 그 다음에 12의 z승도 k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응? 그럼 첫 번째 거는 뭘로 나누겠어? x분의 1로 나누면 되고, 두 번째 거는 y분의 1, 세 번째 거는 z분의 1로 이렇게 나누시면 된답니다. 맞죠?
우리는 다시 한번 쓰면 3은 k의 x분의 1, 그다음에 4는 k의 y분의 1, 12는 k의 z분의 1 되는 것도 괜찮죠, 맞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얘네 두 개의 지수는 더하고 이 지수는 뺀대요. 우리 지수 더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두 개를? 곱하고 뺄 때는 나눈다고, 맞지? 어떻게 하면 3하고 4는 곱하는데 12는 나눈다는 뜻이지, 맞지? 응. 그럼 이게 하게 되면 얘는 곱하고 얘는 나누니까 k에 뭐가 되겠어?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빼기 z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맞죠? 응. 우리가 그러면 12에서 12 나누면 뭐가 되죠? 12에서 12 나누면 1이지, 맞지? 응. 물어볼게요. 우리는 모든 수의 몇 제곱이 1이에요? 모든 수의 1제곱이 1이야? <laughs> 모든 수 몇 제곱? 0제곱이지. 그래서 문제 정답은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빼기 z분의 1의 값은 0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죠. 맞죠? 응. 여기까지 필기해 주시고 숙제는 지수인데 연습문제 C는 우선 빼고 풀고 B까지만 푸시면 되겠죠? 어?